수능이 98일 앞으로 다가온 오늘, 우리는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 이 자리에 마음을 모읍니다. 아이들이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생각합니다. 수많은 고민과 선택의 순간들, 스스로를 다잡으며 견뎌낸 날들, 때로는 조용히 울고 때로는 묵묵히 이겨낸 시간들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우리의 아이들은 완벽하지 않아도 이미 충분히 귀하고 소중한 존재입니다. 결과가 전부가 아님을, 그들의 가치가 점수로만 설명되지 않음을 부모인 우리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98일 동안 아이들이 자신을 믿고 흔들림 속에서도 중심을 지키며 조금씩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불안과 두려움이 마음을 덮을 때에도 스스로를 다그치기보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다독이며 차분히 다시 걸어갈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해 주십시오. 몸이 지치지 않도록 건강을 지켜주시고 마음이 무너지지 않도록 단단한 내면의 힘을 키워주소서. 이 여정 속에서 경쟁보다는 성장의 의미를, 결과보다는 과정의 가치를 더 깊이 느낄 수 있도록 지혜와 평안을 허락해 주십시오. 우리는 부모로서 아이들의 삶을 온전히 대신 살아줄 수는 없지만 그 옆에서 끝까지 지켜보고 믿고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수능이 끝나는 날까지 아이들이 스스로를 믿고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을 잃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고맙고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들이 이 시간을 무사히 그리고 의미 있게 지나가기를 마음 모아 기도드립니다. 당신의 오늘이 조금 더 부드럽기를 바랍니다. 무교 기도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